만 계란 간장 계란밥 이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일단 이 계란이 이렇게 됐어요. 자, 이제 불을 켜야죠. 밸브를 열고 불을, 아 맞다, 이 기름을 좀 넣어야죠. 요요 소리 지금 들리고요.
얘 강제리 켜있어.
어.
그치? 그치? 어, 이거 올라가야 돼. 올라와야 돼.
올라가야 돼.
어떻게 올라와?
올라와.
올랐어. 그러니까 어, 아니, 아니, 나 이거 이걸 이걸 때문에 이게 올라간다고.
네.
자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너도 강제리칸이라고 치니까.
자, 네, 화면 좀 보여주시죠.
네.
오. 자, 이렇게 하얀색으로 변화되고 있어요. 자, 요리하는 건 저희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저희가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서. 자, 네, 여기 올려다 주시죠.